안녕하세요. 저는 럭키식스라 하고요. 음, 제가 이번에 첫 방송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음, 제가 아는 거에서 번호로 한번 뽑아봤는데, 번호를, 음, 이 번호가 저번 주 오백, 팔백오십 회차, 잠깐만, 팔백오십 회차, 팔백오십일 회차 번호를 보니까 제가 예상 번호를 여기에 뽑아놨어요. 근데 요 번호 중에서 요 번호가 열네 개예요. 열네 개인데 그 중에 여섯 개가 당첨 번호가 들어갔어요. 뭐, 그, 아, 여기. 근데 그 전에도 제가 이렇게 계속 번호를 뽑아 왔었어요. 그게 꽤 됐죠. 이게 번호를 뽑아 봤었어요. 근데 이 번호를 뽑아 본 결과, 음, 보통 한 세 개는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세 개. 근데 요번에는 오백, 아니, 팔백오십일 회차 번호에는 무려 여섯 개가 다 들어갔어요. 그래서 저 혼자, 제가 이거를 근데 번호를 맞췄냐, 번호를 맞추질 못했어요. 왜 그랬냐, 저는 또, 어, 다른 회차처럼 이곳에서 번호가 다 나올 거라 생각을 못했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번호를 쓰질 않고, 아니, 쓰면, 어, 섞었죠. 여기 번호에다가 다른 번호도 섞은 결과 겨우 오천 원짜리만 맞았습니다. 그래서 혹시 제가 안 되더라도 다른 분이라도 당첨이 되면 얼마나 좋겠냐 해서 이렇게 방송을 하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말주변이나 이런 건 좀 없어요. 그래서 좀 그런 부분은 이해해 주시고 미숙하더라도 양해를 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런 방송을 했다고 해서 모든 분들이 음, 다 맞는 건 아니겠죠? 제, 제 번호도 이건 다 맞는 건, 이런 경우는 솔직히 이제 드물겠죠. 그러니까 이런, 어차피 인생에서 복권 한 번 맞는 거는 솔직히 쉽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예, 그 한 번을 위해서 노력을 하는 것 뿐이지 매번 맞지는 않을, 않겠죠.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이해를 해주시고, 제가 또, 음, 제 번호를 열심히 썼는데 뭐 이렇게 댓글이나 이런 데 보면은 뭐 욕하거나, 그리고 또 제가 또 그쪽으로 많이 이렇게 유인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저는 제 생각을 이야기해 드리고 참고로만 사용하시고, 음, 도움이 되라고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좀, 음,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자, 요번에 제가 뽑은 예상 번호는, 음, 여기에 보면 삼, 사, 칠, 구, 이십, 이십사, 이십팔, 삼십칠, 삼십오, 사십오, 이십팔, 십오 번이 되겠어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네요. 열두 개에서, 음, 제가 일단은 뽑아본 번호지만 여기서, 어, 당첨이 될 번호를 여러분들이 좀 뽑아 봤으면 합니다. 음, 저번 번호도 사실상 제가, 어, 후렴구에를 많이 연구를 했어요. 뒤로 갈수록 나올 거란 생각을 했는데 여기도 보시면 이십일 일을 제가 뒀어요. 이게 패착이었죠. 여기에서도 이십일은 제가 안 뽑았어요. 근데 음, 이십일을 뽑은 이유는 십이에 반대된 수를 제가 생각을 했더라고요. 당연히 이십삼도 아니었죠. 이십삼도 여기는 없었어요. 이십팔도 없었고. 아, 제가 좀 실수한 거는 핸드폰에 어플을 본 게 실수였습니다. 이, 제 번호를 안 믿고 핸드폰 어플을 믿었어요. 그 결과 오천 원짜리만 한 장 맞았네요. 안타깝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일단은 요번 번호로는 요렇게 뽑아봤어요. 어, 저는 제외수는 없어요. 제외수를 할 경우는 그 중에 꼭 당첨번호도 끼더라고요. 그래서 제외순을 정할 필요는 없다. 모든 번호가 가능성은 있다. 하지만 제 느낌에, 아, 느낌이래. 제 계산에는 요 번호가 될 가능성이 어, 충분하다. 여기, 아, 여기에도 또 오 번이 들어갈 수 있겠다. 오 번이 가능성이 또 있겠어요. 어, 요 번호에서 조합을 당연히 잘 해야 되겠죠. 근데 조합을 해서 번호를 뽑아볼까 합니다. 음. 그 앞전에 번호를 보면은 파랑, 파랑, 파파로 나갔어요. 파파. 파파가 나올 경우는 보통 다음 번호가 노랑으로 나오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파파로 나갈 경우는 다음에 제가 느끼기에는, 보기에는 노노로 나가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 번호를 뽑기 전에 색깔도 선정을 먼저 하고 들어갑니다. 음, 색깔을 선정을 해야 번호 뽑기도 더 수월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노노가 제 생각에 나올 것 같습니다. 노노. 그럼 노노면 지금 여기 있죠? 요 다섯 개의 숫자에서 저는 뽑아볼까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음, 빨빠죠. 빨빨, 빨빨, 빨빨이라 빨빨이 나올 경우 빨빨, 음, 잠시만요. 음, 빨빨이 나올 경우는 어, 팥발, 팥, 빨, 검, 검을 주로 많이 쓰네요. 예, 쓴다기보단 이렇게 다음 매치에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여기 보시면 노노 파빨 검검 이렇게 일 차적으로 뽑아봤습니다. 다음에 이 차적으로 뽑아볼 경우는 노, 파, 파, 빨, 검, 검으로 뽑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 두 개로 번호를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먼저 노노라면 음, 아, 잠시만요. 이게 볼펜이 아니니까 볼펜으로 바꿔보죠. 다시 볼펜으로 바꾸고 음. 어, 네. 여기 보면은 지금 다음에 나올 번호 음, 사 번, 구 번, 그 다음에 노노 파죠. 파는 아, 여기 파가 또 하나가 들어가네요. 십육 번도 한번 넣어보죠. 십육 번. 최근에 십육 번이 잘 나오죠. 그러면은 십육 번, 십육, 음, 십육 다음에 빨검검, 빨, 빨간색이면 이십팔을 넣어볼까요? 이십팔, 아니 이십사, 이십팔. 음, 요 둘 중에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넣기에는 이십사를 넣죠. 이십사가 들어가고 검검, 검검은 지금 두 개 있죠. 이십팔이 또 하나 있네요. 자, 검검은 두 개 있습니다. 그러면은 삼십오, 삼십칠. 아, 됐습니다. 음, 여기 보니까 번호를 넣을 게 삼십구 번도 하나 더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삼십구와 음, 사십. 네, 이 정도 들어가야 되겠어요. 아, 자꾸 추가가 되네요. 이게 번호를 하다 보니까 음, 자꾸 번호가 추가가 됩니다. 아, 저만의 계산법이다 보니까 그렇게 되네요. 자, 그리고 다음번엔 다시 한번 뽑아보죠. 다음에는 사, 칠, 아, 요번에도 십육으로 가죠. 십육, 여긴 이십사로 가고 삼십오로 가고 다음번에는 사십오로 갈게요. 음, 사십오. 아, 사십오면 안 되네. 사십오는 안 되고 그러면 사십 번으로 갈게요. 자, 다음번엔 사, 구, 음, 십육, 이십사, 삼십칠 하고 다음에 삼십구로 가죠. 이렇게 뽑아봅니다.
다음번에는 다음 번호로는 어, 이 노파파 빨간검으로 가볼게요. 노파파 빨검검. 아, 왜 여기서 멈추냐면, 네, 네, 합니다.
좀 늦게 와서 혹시.
네. 자, 그러면 요번에는 노파파 빨검검, 노파파 빨검검을 뽑겠습니다. 이걸 왜 뽑냐? 이게 이제 요것만 뽑고 요거 다섯 장을 맞추려고 노파파 빨검검을 뽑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노파파, 노파파라면 자, 여기서 번호가
저는 다섯 살 김채은이에요. 오늘도 엄마 아빠가 무서워서 숨어 있었어요.
몇 번이, 아, 잠시만요.
제가 태어나서 엄마 아빠가 힘든데요.
노파파, 아, 노파파라, 노파파면 이번에는 파파에서는 십오, 십육, 이십이 있어요. 음, 그리고 노란색에는 오, 칠 이렇게 있으니까 저는 오 번을 놓겠습니다. 노파파에는 한 번 더 오, 어, 노파파라 오, 이십, 십육, 십오, 오, 십오, 이십을 놓겠습니다. 번호가 근데 좀 이상하네요. 그죠? 어, 번호가 좀 이상합니다. 이십, 이십구, 아니면 삼십오? 삼십오는 빨간 검인데 여기는 빨이 들어가야죠. 삼십오가 아니라 이십팔을 넣겠습니다. 이번에 이십팔, 삼십칠, 사십을 넣죠. 자, 여기에서는 이렇게 하고, 이번에는 음, 사, 사 번은 했으니까 삼 번을 넣죠. 삼 번, 구 번, 삼, 구, 아, 삼, 구가 아니죠. 삼, 구가 아니라 또 X하고 삼, 삼 번과 파란색이니까 십육을 넣죠. 십육, 십육을 넣고 이십, 아니네, 십육과 이십을 넣어야 되겠네. 이십, 네. 이십을 넣고 빨검검, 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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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이십팔을 넣었죠. 십팔, 빨, 검검, 검검이라면 삼십오, 사십을 넣죠. 이렇게 두 개를 맞춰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번호가 나왔습니다. 음. 이 번호로 일단은 제가 뽑아 보겠습니다. 음. 아직 뽑기보다는 일단은 제가 요거를 음, 뽑는 날짜는 전 금요일 날 뽑습니다. 아니, 토요일 날 뽑습니다. 토요일 날. 그러니까 이 번호는 제가 일단 뽑을 예정이죠. 예정이고, 음, 토요일 날 뽑는데 제가 오늘은 요거를 뽑, 음, 만들었고요. 내일은, 내일이나 모레는 다른 번호를 또 한번 조합을 해볼 겁니다. 왜냐면 여기에 이 번호만으로도 많은 수의 음, 번호를 뽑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웬만하면 뭐, 뭐 사람들은 욕심을 내봐야 뭐 어차피 오천 원짜리 뭐 오만 원짜리 오 등이나 사 등 받을 텐데, 그러다가 언젠간 여러분들 중에서도 일 등의 대박이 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러니까 음, 계속 음, 꾸준히 한다 생각하시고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럼 일단 번호를 적어 보겠습니다. 사, 구, 십육, 이십사, 삼십오, 삼십칠. 자, 사, 칠, 십육, 이십사, 삼십오, 사십, 사, 구, 십육, 이십사, 삼십칠, 삼십구. 다음 오, 십오, 이십, 이십팔, 삼십칠, 사십. 다음 삼, 십육, 이십, 이십팔, 삼십오, 사십. 네, 일단 이렇게 뽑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내일 다시 만나기로 하고 오늘은 이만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